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컴팩트 크루저 이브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이 모델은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컴팩트 크루저 이브이는 전통적인 오프로더의 강인함과 현대적인 감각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박시한 실루엣과 굵직한 휠아치, 높은 지상고는 견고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슬림한 헤드램프는 첨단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전면 그릴에는 이브이 특유의 밀폐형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있으며 색상 구성도 젊은 감각을 반영한 트렌디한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간결하면서도 실용성을 우선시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는 직선 위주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터치스크린이 연결된 floating 스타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도심 주행뿐 아니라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전기모터 기반의 파워트레인이 적용되어 강력한 토크와 민첩한 가속을 자랑합니다. 완전 충전 시 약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했으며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은 물론 가벼운 오프로드 주행까지 무리 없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인상적입니다. 토요타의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브이 특유의 저중심 설계로 인해 주행 안정성이 더욱 향상되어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컴팩트 크루저 이브이의 가장 큰 매력은 독특한 디자인과 오프로더 감성을 전기차로 구현했다는 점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드문 박서형 에스유브이 전기차는 개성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으며 토요타의 내구성과 전기차 기술력이 결합된 신뢰성도 큰 강점입니다. 가격은 예상 출시가 기준으로 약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다양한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대와 탄탄한 스펙으로 향후 국내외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토요타 컴팩트 크루저 이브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강인한 스타일, 친환경 성능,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도심 속 모험을 꿈꾸는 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